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아침에 구원자 되시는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는 자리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부족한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한다고 하면서도 기쁨과 감사 속에 살지 못한 순간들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충만한 삶을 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마음으로 믿음을 통하여 세상에 희망을 전하고 소망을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현재 튀르키예와 시리아가 지진으로 인해 많은 사람이 삶의 터전을 잃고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와 두려움들 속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광주 지역은 물이 부족합니다. 은혜를 베푸시어 단비를 풍성하게 내려주시옵소서. 날마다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손길들 기억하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작은 자랑, 작은 자라는 하나님의 자랑, 작은 자라는 제목의 설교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김필환 목사님을 성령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의 연약함이 말씀을 통하여 강건해지게 하시고 온전히 말씀에 매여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생명되게 하옵소서. 교회와 저희를 위해 날마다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두 분 목사님과 두 분 사모님을 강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두 분 목사님의 가정이 평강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열방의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영과 육을 지켜주시옵소서. 꽃들을 앞다투어 피어나게 하시며 대자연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솜씨에 감탄하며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와 동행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